구업진원수리수리마수리수수리사바수리수리마수리수수리사바수리수리마수리수수리사바오내래 신진는 나무 삼반다 못다 나무 흠도로 도로지비사바하 나무 삼반다 못다 나무 도로 도로지비사바하 나무 삼반다 못다 나무 심미 사바하계 경계 무상심심묘보 백천만금 난조우 아금문견덕수 내열의 진실로 개법장진어 우마라나 마라다우 마라나 마라다우 우호마라 나라자 천수천안과 한사제보살강대원 만무예 대비신 대다라니게천계수관음 대비주 월려홍심상무신 천비장엄보호지천안광명명관 이시라 중선미라 무의심 내기위심 종경만족지희구영사멸제지지요철령중성동자허백천삼매돈운수수지심시강명당수지심시신동자 세척질로 언제해 기중기리아금기쪼석이기쪼정심기 쪼기 쪼무쪼비관세 쪼기 쪼속 쪼기 쪼기 남무대비관세여 문쪼조득지야남 쪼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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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쪼 또 일체중 남무대비관세여 문화조득 선방편 남무대비관세여 문화속승반야선 남무대비관세여 문화조득불고해 남무대비관세 문화 속득 개정도, 나무대비 관세여, 문화 주등 원적사 나무대비 관세여, 문화 속계 무적 나무대비 관세여, 문화 주등 법성신, 나야 향도산도산도 아야향, 마탕, 마탕, 자, 구갈, 아야향, 지옥, 지옥, 자, 소멸, 아야향, 아기 아기, 자, 품, 안, 아야향, 수락, 심, 자, 주 보, 어, 아야향, 축생, 자, 득, 되 지, 남무관세음부살마하살남무대세지부살마하살남무천수부살마하살남무여의름부살마하살남무대륜부살마하살 무관자제부살마살라무정치부살마살라무만월부살마살라무수월부살마살라무군단니 <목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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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무 십일면 보살마살 나무 지대 보살마살 나무 본사에 미타불 나무 본사에 미 나무 본사에, 남우 본사에 미 타불 신묘장구 대다라니 나무라. 나다라야 야난발야 바로 기제세 바라야 무지 사다바 나하 사다바야 마하가루니가야 옴 살바바예 수다라나 바라야 다사명 남바까리다바이 마말라 바로 기제세 바라 바니라 안타남 마가리나야 마발다 이사이미 살발타 사다 남수바나에엄살바부다나 바바마라 미수다 감단야 다오 마루게 아루가 나지로 가지가란데, 헤아레 마하무지 삿다바, 삼바라 삼바라 하리 나야 구로구, 칼마 삿다야 삿다야 도로 도로 미연데, 나 미연데, 다라다라다린 나레 세바라, सा जर मर मारा हमारा भुलज ने हे रु से बारिस नवे समी समी रसा जराम 나사야 후루, 후루, 마라, 후루, 하레, 반나, 마, 나바, 사라, 사라, 시리, 시리. 소로, 소로, 묻자, 묻자, 묻다 야, 묻다 야. 메달리 아, 니라, 간, 타, 마, 사, 날, 사, 남 파라, 하리, 나, 야, 마, 악 사, 바, 하, 시, 타, 야, 사, 바. 아하시타야사바하시따위에세바라야 사바하니라간타야 사바하 라하무카싱하무카야 사바하 바나마하다야 사바하자쿠라 나야, 사바, 상카, 섬, 나네, 못 다, 나야, 사바, 나흐라, 구, 타, 다, 라, 야, 사바, 밤, 마, 사, 간, 타, 이, 사, 지, 치, 다, 아리 나, 이 나, 야, 사바, 며, 그, 라, 찰, 마, 이, 바, 산 다, 사바하에 남무라단 나다라야야 남말야 바로 기제 세바라야 사바하에 남무라단 나다라야야 남말야 바로 이제 세바라 사바하에 남무라단 나다라야야 남말 바로기제세바라야 사바하일세동방결도랴, 이세남방득청양삼세서방구정토사세북방연낭가도량청정무아의 삼보철룡강차지, 아금지성려진원원사자비밀가오, 아석, 수조, 제, 아갑, 개우, 무시, 탐진, 체 종, 신, 구, 이 지, 소, 세. 일체, 아금, 계 참, 에, 나무, 참, 대, 엽, 장, 무, 성, 당 불. 보 광, 왕, 하렴, 조, 불. 일체, 항, 아, 자, 재, 려, 광, 불, 백, 어. 항, 아, 사, 결, 정, 불, 진, 리, 덕. 성강경강소복삼산불복왕월전운조낭불 한의장만이 보적굴 무진양승왕굴 사자월불 한의장남주왕굴 제보당만이 승강굴 살생중재금일참매투 아음 중대금 밀 참매, 망어 중대금 밀, 기어 중대금 밀 참매, 양설 중대금 밀 참매, 학구 중대금 밀 참매 중대금 밀 참매, 진해 중대금 밀 참매, 치암 중대금 밀, 참이매 백업적 시대 일염동 단재 녀분 곳 초멸진 무유여 체무자성중심기 시방멸시지 영망 체망신별양구고시증명이진 참해 자매, 참해진 너놈 살바 못자무지 사다야 사보 옴살바 못자무지, 사다야, 사바하, 옴살바 못자무 사다야, 사바하, 존재공덕지적정림당동. 일체지대나무능 침신, 천상의 빈간, 수봉여불등무차여이조. 성행무 등등 남무 칠구지 불모대 준재부살남무 칠구지 불모대 준재부살남 칠구지 불모대 준재부살등 준재 벗진지모험 남무 옴 남무 나 남무 신진노옴시리모 오험지램관세음보살분신미묘진단육자대명망 오험마니반메호오험마니반메호오험마니반메호존재진단남무사다남삼약삼못다 루치남단야다우홈자래주래 준제사바하, 부리모, 홈자래 준제사바하, 부리모, 홈자래주래 준제사바하, 부리. 박금지성대준제, 즉발부리, 강대원, 하나정예속군야 원하공덕계성치원하승보변장암 몽공중생성불도 요래집대바로문원하영리삼막도 원하속단담진시 원하상문불법수 원하근수계정에 원하향수제무라. 원하, 불태, 불리 심, 원하, 결정, 된다냐 원하, 속, 경나이타 원하, 분, 신, 변, 진, 잘, 원하, 강, 도, 대 중, 대. 잘, 사, 옹 서, 원, 중, 생, 무, 변, 서, 원, 도, 번, 내, 무, 진, 서, 원, 다. 번, 문, 무량, 서, 원, 악, 불, 도, 무, 상, 서, 원, 서. 자성중생소원도 자성본내소원단자성본서소자성불도서원성발언이귀명내삼부 남무상주시방무 남무상주시방범 남무상주시방성 남무상주 남무상주 남상주 나무 상주 시방범 나무 상주 시방성 나무 상주 시방물 나무 상주 시방범 나무 상주 시방성.